안녕하세요. 순천 소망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매 물건은 구례군 토지면 금내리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지목이 답이고 면적은 천육백오십육 제곱미터로 오백 평입니다. 용도는 농가주택이나 농사용으로 섬진강변 신규 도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위치를 지도로 보면 섬진강 인근으로 구례군청과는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 하동 화개장터와는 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안촌마을 인근이고 섬진강 제방 바로 옆 토지로 섬진강을 따라서 도로가 생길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매매물건을 정리해보면 구례군 토지면 금내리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지목이 답이고 면적은 천육백오십육 제곱미터로 오백 평으로 농가주택이나 농사용으로 섬진강을 따라서 신규 도로가 생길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